새벽 사이 내리기 시작한 비가 오전에 그친 6월 18일 금요일. 기온은 어제와 비슷한 것 같은데 습도가 매우 높아요. 온종일 흐린 날이 이어지고 있어요. 어제 승진 면접에 참여했는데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면접관의 첫 질문에 많이 당황해서 면접을 어떻게 마쳤는지 모르게 시간이 빠르게 흘러갔어요. 면접장을 떠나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을 치면서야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었는데 하는 생각에 다리가 휘청이기도 했어요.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애써 노력이 부족했던 자신을 탓해 보았지만 이것저것 복잡한 마음의 상처는 오래갈 것 같아요. 운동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발목을 살짝 삐끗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크고 작은 일로 인하여 상처를 입게 되어요. 발목이 아플 때 얼음찜질을 하거나 운동을 쉬면서 치료를 하듯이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도 잠시 쉬어가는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바꾸어 말하면 마음의 치료 방법도 발목을 치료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. 가만히 마음의 상처를 살펴보는 것이 우선되어야 해요. 마음이 복잡할 때 잠시 멍 때리기와 같은 자기만의 여유로운 시간이 필요해요. 지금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것이죠. 발목이 살짝 삐끗해서 괜찮다고 무리해서 운동하게 되면 상처가 더 크게 되듯이 마음의 상처로 생각이 복잡할 때 순간적인 감정에 휩싸이지 않도록 자신을 돌볼 수 있어야 해요. 자기 몸과 마음의 상처의 생각을 정리하지 않고 행동하면 실수로 이어지게 되어요. 빈 발목을 치료하지 않고 계속해서 무리하게 사용하는 바보는 없겠죠. 병원에 가지 않을 정도지만 몸과 마음이 아플 때 스스로 치료할 수 있어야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. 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거나 자신이 받는 일도 있어요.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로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며 함께 살아가는 것 같아요. 이를 잘 극복하는 것이 건강한 삶을 찾는 지름길이에요. 몸의 상처는 크고 작은 것이 눈에 보여 금방 알 수 있지만 마음의 상처 크기는 생각하는 것만큼 작은 상처가 아닐 수도 있어요. 상대에게 본의 아니게 상처를 주었다면 상대가 건강하게 예전의 모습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진심 어린 사과를 할 수 있어야 해요. 살짝 삐끗한 발목에는 얼음찜질 같은 처방이 필요하듯이 마음의 상처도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충분한 노력이 필요해요. 상처받은 일이 있을 때는 마음부터 잠시 휴식할 수 있는 여유로운 하루 만들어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